안녕하세요, 이뜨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도안집을 가지고 왔어요. 이거는 제가 그 프리뷰를 보고 엄청 반해가지고 산 도안이거든요. 도안집. 수잔 크로포드의 에코스라는 그런 도안집인데요. 이거 원래 그냥 저 이북으로 살라 그랬거든요. 이북으로 살라 그랬는데 그 시점에 그 라이네 매거진 그 진한 호들을 약간 두 개씩 묶어가지고 조금 싸게 팔고 있어가지고 이제 그거 산다고 얘랑 그냥 같이 묶어서 샀거든요. 그래서 얘가 이제 얘 preorder하고 그 발매가 될 때, 발간이 될 때 이제 보내줘가지고 산 거는 꽤 오래전에 샀는데 기다린다고 되게 늦게 왔어요. 그래서 이 책을 제가 너무 기대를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너무 제가 바쁠 때 도착을 해가지고 뭔가 제대로 못 봤어요. 그래서 같이 보고자 가지고 왔습니다. 여기 보면 컬러워크, 배색에 대한 팁에 대한 그런 내용도 있는데 이 부분도 나중에 좀 천천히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약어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또 앞에 쭉 나와 있습니다. PUK, Pick Up and Knit 이렇게. <laughs> 첫 번째로는 이게 베스트인데 버지니아 20가지가 이거의 이름일까요? 갑자기 궁금해지네. 20페이지라는, 이거 20페이지라는 뜻이었어요. 네, 버지니아 베스트인데 배색 베스트인데 조금 귀여워요. 좀 귀여운데 배색도 좀 귀여운데, 근데 저는 이 고무단은 왠지 배색을 안 할 것 같아요. 그냥 배색 안 하고 꼬아뜨기로 한번 해보고 싶어요. 너무 귀여워요. 보면 이렇게 다른 색으로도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, 이 어깨선에 이것도 너무 귀엽네. 빨리 떠서 입고 싶다. 네, 그리고 다음 거 베아트릭스 앤 포터라는 베스트네요. 이게 약간 그 터틀넥의 그런 조끼네요. 이거는 저의 취향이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뭔가 원피스에 이렇게 해서 입는 거 좀 귀여운 것 같아요.
아, 나도 이런 데서 살고 싶다. 저는 왜 이렇게 바쁜 나라에 태어나가지고. 세이어라는 스웨터인 것 같아요. 뭐야, 짱 귀엽다. 좀 귀엽죠? 이 소매 쪽에도. 이거 되게 좀 두툼한 실로 뜨면 되게 귀여울 것 같은데 이거 몇 밀리짜리 바늘로 뜬 걸까? 아, 5.5mm, 4.5mm짜리 바늘로 떴네요. 좀 귀여운데? 이거 언젠가 도전. 개스켈? 가스켈? 이라는 그런 아람무늬 이제 가디건인데 저 요게 조금 귀여웠어요. 이거 우리 여기에 표지 카디건인데 이 아람무늬 가디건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래서 얘 뜨고 싶어서 쟤는 한 번은 꼭 뜨려고요. 너무 귀여울 것 같아. 아, 저도 이런 데 살고 싶어요. 얼마나 평화롭고 좋을까? 아, 이거 진짜 어떡해. 너무 귀엽다. 이거 밀러라는 비니인데, 아, 이거 여기 이렇게 조금 늘어진 것만 이렇게 바짝 당겨가지고 그럼 무늬를 좀 덜 떠야 되나? 어떻게 해야 되지? 무늬를 이렇게 한 단만 떠가지고 뜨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. 조금 고민해봐야 되겠다. 근데 이거 진짜 뜨고 싶어요. 전 이거 뜨겠습니다. 밀러. 아, <laughs> 이렇게 이런 무늬가 있네요. 아, 이거 고민 좀 해볼게요. 스펜서라는 스웨터 같은데 이렇게 앞판에만 이런 무늬가 들어간 그런 스웨터네요. 아, 뭔가 근데 이런 원피스에 입으니까 진짜 귀엽다. 아, 저도 이렇게 입고 다니고 싶은데 뭔가 원피스 잘 안 입은 지 진짜 너무 오래돼가지고. 이 어깨선에 이 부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? 너무 귀여운데? 얘도 한번 떠봐야지. 그리고 핏을 보면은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그 소매 부분에 이 고무단이 꽤 길어요. 꽤 길고, 그리고 이거는 진짜 레이어드용으로 입는 게 조금 귀여울 것 같은 스웨터인 것 같아요. 보니까 이게 고무단이 긴 게 아니고 여기 무늬가 들어가 있네요. 앞판에 있던 무늬가 여기 소매에도 들어가 있어요.
거트루드. 나는 베스트인가? 이거 손에도 뭔가를 들고 계시는데 가디건인가? 어쩜 이렇게 배색이 귀여울 수 있지? 뒷면에도 이런 배색이 들어가 있어요. 뜨고 싶다. 비타. 아까 그 거트루드에 들고 있던 그 버전의 가디건 같아요. 그럼 전 가디건으로 뜨겠습니다. 가디건. 아니, 너무 잘 어울리시는 거 아니에요? 이게 <laughs> 뭔가 이 작가님은 본인한테 찰떡인 게 어떤 건지 너무 잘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. 센스. 이 귀여운 주머니 좀 보세요. 와, 저 이거 뜨겠습니다. 저는 이 배색이 조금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 배색에서 약간 변형을 조금 몇 가지 색만 바꿔가지고 저는 해보고 싶어요. 단추도 조금 귀엽고, 단추도 네모 단추 좀 귀엽고, 이 어깨선도 귀엽고. Parallel Lines, 평행선이라는 뜻의 양말이네요. 이런 쭉쭉 뻗은 나무를 보고 영감을 받으셨나봐요. 양말 실도 있는데 잘 됐다. 네, 이게 뭔가 그렇군. 오케이. 게이지 2.25mm로 뜬 양말이라고 합니다. 양말도 은근히 재밌어요. 아니, 뜨개가 재밌는 게 아닐까? 웨더하우스 이거 숄인가 봐요. 아, 진짜 짱 귀엽다. 와, 이런 거 언제 할 수 있지? 뭔가 이런 거 만들어서 저 북유럽 놀러 갈 때 하고 다니고 싶어요. 전 이렇게 알록달록한 색으로 할 것 같진 않지만 뭔가 만들고 싶다. 시덜이라는 블라우스. 여기 이렇게 목 부분에 이렇게 약간 이렇게 끈을 하나 넣어줘가지고 좀 매는 그런 블라우스인가 봐요. 이것도 좀 귀엽다. 영국 갈 때 이런 거 만들어서 입고 가고 싶다. 이렇게.
이렇게 좀 귀여운 것 같아요. 다이아몬드 카이트. 너무 귀엽는데? 그러니까 이 도안집이 진짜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. 부디 언제쯤 해가지고 하고 다닐지 모르겠지만 가넷이라는 블라우스인데 이거는 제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요. 이런 거 저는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근데 또 모르죠. 나이 먹고 나중에 이런 것만 또 주구장창 떠가지고 입고 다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거 어머님들 선물해드리면 좋아할까요? 선물용으로 만들어봐도 될 것 같은데. 브론테. 이건 에밀리 브론테 작가의 이름을 따온 그런 숍인가? 아, 맞네요. 브론테는 19세기에 살았고. 귀여워. 이런 거 하나 딱 떠가지고 유럽에서 딱 걸치고, 소파에 딱 앉아가지고 차 한잔 하면서 하고 있으면 되게 좋겠다. 제가 꿈꾸는 노후입니다. 이 숄의 디테일. 이 바늘 비우기가 거의 주인 그런 숄인 것 같아요. 이런 것도 저는 아일렛 가디건 아직 안 떠봤거든요. 떠봤다고 할 수 있나? 그 숄? 그래서 한번 떠보고 싶어요. 이런 배색이 들어간 요크 스웨터 같아요. 되게 심플한 요크 스웨터. 긴팔 버전으로 뜨면 이런 색인데, 근데 이 작가님 진짜 약간 본인의 컬러, 퍼스널 컬러를 좀 잘 알고 계시는 것 같지 않아요? 너무, 너무 잘 어울리세요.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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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. 너무 귀여워. 이 원피스에 이런 거. 이거의 가디건 버전도 있어요. 그럼 전 가디건을 뜨도록 하겠습니다. 가디건 아니면 스웨터. 근데 스웨터는 이렇게 소매에 뭐가 없는데 여기는 소매에 뭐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스웨터로. 아, 귀여워. 아, 이런 데 살고 싶다. 아, 웰든. 웰든이라는 원피스예요.
짧게 뜨면 top only가 되는 거고 조금 길게 뜨면 이제 여기 이렇게 써있네요. Top only가 있고 드레스가 있어요. 보니까 top 버전 도안이 있고 드레스 버전 도안이 또 따로 있어가지고 얘 한번 얘는 여름 실로 만들어 볼까? 드레스를 만들어 볼까? 그런 생각도 듭니다. 에밀라인이라는 뭘까요? 이것도 비니예요. 비니. 약간 빵모자 같은 그런 건데 저는 이런 핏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바네사라는 이런 베스트. 이거는 어떻게 입어야 될까? 뭔가 떠보고 싶은데 코디를 어떻게 해야 될지 약간 감이 안 서는 것 같아요. 이건 보류. 로퍼. 뭐라고 해야 되지? 뿌띠 목도리? 리본? 뭐라 그래야 돼? 이렇게 머리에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방금 본 그 베스트. 이렇게 남은 그 짜끄레기 실들 처리하기 좀 좋을 것 같아요. 아니면 아까 보니까 그 어떤 베스트에 그 블라우스 입고 이거 앞에 리본 매줬던 이게 저건 것 같아요. 그 비타 베스트에 아까 그 이름이 뭐였지? 로퍼라는 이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블라우스나 셔츠에 리본 이렇게 매줘도 좀 귀엽네. 아가사 크리스티 북샵. 이게 보니까 그 작가님들 이름으로 만든 작품이 책 작가의 이름으로 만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한동안 빨리 떠야 되는데. 네이클로버에 이렇게 쫑쫑쫑쫑. 이것도 귀엽다. 너무 귀엽다. 이거 그냥 코트에 이렇게 하고 다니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. 델로웨이 요크 스웨터. 고민되네. 저는 이런 뾰족뾰족한 이런 게 조금 마음에 안 들어서 뭔가 약간 거미줄 같기도 하고 이런 거 살짝 이렇게 수정을 해가지고 떠볼까? 아니야, 요크 스웨터 뜰 게 좀 많아가지고. 근데 소매 부분 보니까 또 귀엽네요. 시실리. 같은 거 아닌가? 담요.
네, 끝이에요. Thank you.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쁜 거 많은 것 같아요. 이건 뭐지? 네, 세관검사 안내문이랍니다. 제 거를 뜯어봤다는 이야기 같아요. 불편한 점이 있으셨다? 있었나? 네, 아무튼 이런 것도 친절하게 껴있고, 이 영상을 찍지 않았으면 전 이게 여기 이렇게 끼어있는 줄도 몰랐을 것 같아요. 왜 굳이 뒤에다 껴놨을까? 끝까지 안 읽었다면 몰랐을. Inspired by Iconic Women이라고 하는데, 이제 여성들, 그 아이코닉한 여성들의 이름을 딴 작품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 버지니아, 울프 버지니아 베아트릭스. 여기 보면 이렇게 옆에 이런 글이, 짤막한 글이 써져 있는데 이런 거를 읽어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. 작품을 하나하나 할 때마다 요거를 같이 읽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. 네, 언제 할 수 있을까? 하지만 사는 걸 멈추지 않는 저입니다. 수잔 크로포드한테 영향을 끼친 24명의 incredible women이래요. 재밌다. 65불이라는 뜻일까요? 이거 무슨 뜻일까? 65.43이라는 게. 나 이렇게 비싼 돈 주고 사지 않은 것 같은데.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제가 산 도안집을 하나 같이 보았어요. 제가 이거는 진짜 너무 사고 싶었던, 조금 약간 기다렸던 도안이고, 그 기다렸던 도안 산 것도 있는데 <laughs> 그것도 빨리 봐야 되고 빨리 떠야 되는데 뜨고 싶은 것만 이렇게 한 봐 가지고 손이 너무 느리고 또 너무 잡고 있으니까 이렇게 팔목에, 손목에 약간 무리가 가는 느낌도 있고, 그래서 천천히 떠야 되는데 예쁜 건 쏟아져 나오고. 다들 이러고 사시죠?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제발 그렇다고 해주세요. 제가 또 수집병이 약간 있는 것 같아가지고. 네, 아무튼 다음에는 제가 어떤 도안을 가지고 올 거냐면 좀 생각해 볼게요. 도안집이 조금 더 있는데 아직 못 골랐어요. 네, 그래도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